우와, 박사님, 여긴 나무가 정말 많아요.
어, 진짜 많네.
와, 박사님 여기가 어디예요?
어, 여긴 소나무가 많다고 그래서 장항 송림 산림욕장이라고 해. 어, 저번 시간에 우리나라에서 번식하는 도요물떼새를 봤잖아. 그래서 오늘은 갯벌에서 가을과 봄에 쉬었다 가는 도요물떼새를 볼 거야. 준비됐어요?
준비!
완료!
좋아요. 어, 저기 마침 알락꼬리 마도요가 있네요.
알락꼬리?
음?
알락꼬리?
음?
알락꼬리라는 말은 어, 꼬리에 어, 점이나 무늬가 있다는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보통 알락꼬리, 알락 이게 들어가 있으면 점이나 무늬가 있는 어, 친구들을 말해요. 어, 알락꼬리 마도요는 시베리아나 어, 중국에서 등에서 이제 번식을 하고, 그 다음에 호주나 동남아에서 어, 겨울을 보내는 종류입니다. 얘네들은 어, 부리가 길기 때문에 어, 게를 즐겨 먹고요. 그 다음에 뭐 갯지렁이나 이런 것들도 즐겨 먹습니다. 그리고 마도요라고 하는 거는 말도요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말도요라고 하면 뭐 말벌이나 말매미처럼 이제 그 종류 중에서 큰 것들을 말하는데, 그래서 도요새 중에서 가장 큰 도요를 이제 말도요에서 왔다고 그래서 마도요. 그리고 꼬리가 이제 알락, 그러니까 무늬나 점이 있다고 그래서 알락꼬리 마도요라고 지칭을 합니다. 청다리 도요는 봄과 가을에 흔하게 통과하는 철새입니다. 청다리 도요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다리가 청색, 그래서 녹색 이런 색깔을 띠기 때문에 어 그래서 청다리 도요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 얘네들이 날아갈 때는 삐삐 삐삐삐삐 이런 소리, 아주 좀 큰 소리를 내기도 한답니다.
귀요마, 근데 박사님 혹시 진짜 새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맞아, 맞아.
어? 그거 칭찬 맞지?
어?
민물도요는 어, 우리 도요 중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종이고요. 서해안 갯벌에서 보면 조그만 것들이 어, 모여서 옹기종기 먹이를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부리가 조금 이렇게 아래쪽으로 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번식깃, 여름에 이제 깃은 어, 보통 가슴에는 검은 줄무늬, 그 다음에 배 쪽에는 검은색 반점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그리고 얘네들이 날아갈 때 집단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면 어, 꼭 춤을 추는 것처럼, 그래서 혹시 우리 가창오리라는 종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군무라고 하는데 그런 것처럼 춤을 추는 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개꿩은 어, 이름에서 보듯이 갯가에 사는 조류라고 보는데 어, 갯가는 어, 바닷물이 이렇게 들락날락하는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조류의 이름에서도 어, 얘네들이 어디서 서식하는지에 대한 지역을 어, 표현하는 어, 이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외에 우리가 이제 중부리도요, 그 다음에 부리가 이렇게 위로 휘어져 있는 뒷부리도요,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간혹 이 갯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큰 뒷부리도요 같은 경우는 부리가 조금 이제 휘어져 있고요. 주 번식지인 알래스카에서 이제 번식을 하는데 겨울은 뉴질랜드에서 이제 보냅니다. 어, 그래서 얘네들이 북쪽으로 이동할 때는 바람의 영향을 어, 받지 못하기 때문에 중간에 쉬어갈 공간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 갯벌에서 이제 먹이를 두둑하게 먹고 알래스카로 이동하는 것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동을 하고요. 알래스카에서 번식을 마친 경우에는 다시 뉴질랜드로 어, 바로 우리나라를 거치지 않고 이동해서 거기서 이제 겨울을 보내는 종입니다.
박사님, 그렇게 멀리 가는데 길을 안 잃어버려요?
음? 어, 좋은 질문이야. 우리 강달이 플러스 일 점. 새들이 어떻게 먼 거리를 여행하는지 한번 알아볼까? 그 비밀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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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철새들은 지도나 나침반도 없는데 어, 어떻게 수천 킬로미터의 목적지를 찾아갈 수 있을까요? 무엇이 철새들의 이주 본능을 자극하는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고 있진 않지만 조류의 신체 내부에 생물시계가 특수하게 장치되어 있어 많은 종류가 해마다 거의 동일한 날짜에 이주 여행을 시작하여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답니다. 대부분의 철새들은 낮 동안에는 태양을 기준으로 이동을 하고 밤에는 별을 기준으로 이동한다고 하는데, 일부 새들은 강의 계곡, 산맥, 해안선과 같은 뚜렷한 지형지물을 따라 이동하기도 한답니다. 특정한 조류들은 지구의 자기장, 평강, 적외선, 심지어는 기압의 미세한 변화에도 감응한다는 증거가 있네요. 이처럼 예민한 새들의 방향 감각은 도구에만 의존하여 방향을 탐지하는 인간들이 볼 때에는 어, 엄청 놀라운 따름입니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그렇지? 새들이 먼 거리를 이동하는 것도 아주 어, 멋지지만 어, 우리 인간들이 아직까지 자연에 대해서 밝혀지지 않은 비밀들이 엄청 많거든. 우리 귀요미랑 강달이가 어, 쑥쑥 잘 커서 그런 비밀들을 하나씩 풀어보면 어떨까?
좋아요.
어, 귀요미 강달이 최고다 최고.
신난다.
한번 풀어보자.